안녕하세요. 천안에 있는 삼신당 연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 제 동생이 이번에 그 공무원 시험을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합격, 뭐, 그냥 합격에 관련돼서 뭐 이렇게 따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어, 네. 네. 합격?
음,
어, 뭐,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근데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요즘에는 수능, 수능 시험 보는 거, 그리고 뭐, 뭐, 대학 입학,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많잖아요.
음, 네, 네.
공무원 시험, 뭐, 뭐, 세무사 시험 많잖아요.
저, 음,
많은데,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구슬에도 안 되는 것들이 있다. 그게 지금 말하는 뭐 공무원 시험, 세무사 시험, 무슨 시험, 어, 이런 시험과 관련된 거랑, 그리고 이제 뭐, 어, 일단 시험에 관한 거는 구슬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우리 이제 이 학생이 열심히 뭐 공부를 하고 있어.
네,
어, 구슬 하고 있는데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성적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이 굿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뭔가 뭐 기도든 뭐 지성이든 어, 그리고 뭐 초발언을 하든 이 학생이 얼마만큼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굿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야.
음,
잘 안 먹힌다는 얘기야.
음,
왜? 열심히 막 굿이 막 열심히 해놨어. 일을 아주 그냥 정성스럽게 막 정성 들이고 조상님 제발 우리 자손나비 제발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고 빌었어. 일을 하고 났는데 이 학생은 공부를 안 해. 예를 들면 노력을 안 해요.
음,
그럼 합격이 안 돼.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학생은 학생대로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어, 운도 따라줘야 되고, 하나가 돼야 되겠죠.
음.
응. 그럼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응, 합격할 수 있느냐, 떨어지느냐 달린 것 같아요. 합격에 대한 거 사례가 있다면, 어, 우리 그 지금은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음, 이십 대 초반에 저희 법당에 오셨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인연이 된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어, 이제 학원, 그때 당시는 미용 학원을 이제 다니다가 합격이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자꾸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점사를 이제 상담을 받으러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음, 저는 이게 합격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미용학원 합격할 수 있을까요? 하길래 할머니한테 여쭤봤더니 어, 합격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뭐, 뭐 올해 이게 아니고 합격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합격하는 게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냥 열심히만 하셔라. 포기만 하지 말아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동생이 하는 말이 여지껏 그 많은 이제 용하다는 점집도 가봤고 하여튼 많이 찾아다녔대요. 그 합격을 위해서. 근데 열이면 열 다 떨어진다고 했다는 거야.
음, 아,
근데 나만 나만 붙는다고 한 거예요. 그러더니 어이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인연이 돼서 음, 자주 오던 동생이 있는데 한 일, 이 년? 어, 여기 우리 집에 이제 왕래하고 이제 상담도 하고 가고 나서 일 년, 일, 이 년 있다가 열- 이제 공부도 하고 학원도 다니고 해서 합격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그 왜 우리 합격을 하면 그 합격증 이게 있나 있더라고요.
음, 아, 예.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딱 보내는데 너무 행복했어.
음,
그럴 참 뿌듯했어요. 아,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공수대를 됐구나. 그래서 합격된 사례도 많아요. 남들이 안 된다고 했는데 합격했거든.
음,
응. 그리고서 나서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 응, 그거는 뭐 된다고 봐요. 응, 우리 동생분도 어, 열심히 하고 있으면 어, 나는 포기 안 하면 된다고 봐요.
음.
학이 달렸으니까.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